계획 짜기 첫 번째 단추 지금 막 통화 허가가 났습니다. 일단 누군가에게 전화를 좀 걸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가 방송 중에 전화를 하겠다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연결 가능하냐고 물어봤는데 되는데 내가 뭘 얻냐고 물어보는 거는
네. 아, 근데 이건 일이니까요. 이거는 제가 이제 언젠가부터 영배 씨 방송 그냥 단순한 개인 방송으로 이제 안 봐요.
<laughs> 정말 출연처로 보시는군요.
네네네, 그렇죠.
<laughs>
두 번째 출연 때부터 그렇게 여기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그 얘기했죠. 그 얼마 전에 저 코카에서 진행한 행사에서 만난 김범수 형도 너 내 거 와서 한 거 보셨더라고. 어디 가면 그 얘기 진짜 많이 들어. 이제 정열 씨도 정확히 아시겠지만 제 채널 특 관계자가 많이 본다. 대중성은 떨어져. 예.
댓글 다시는 분들도 다 관계자예요. 네 팬인 것 같지?
아 그래? 다 PD 작가분들이야?
다 SM, JYP, YG 방송사.
근데 내가 지금 막 몇 년을 여기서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트렌드를 너무 몰라 이 사람들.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
그런 척, 에이.
아 그런 척하는 거야? 아 그래, 너무 모르는 게 이상했어.
그런 척 하는 거지.
피식대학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
아이, 그건 말이 안 되지.
그치, 말이 안 되지. 아 머그린 척한 거구나. 아 야 이제 막 저기 한다, 커밍아웃 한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어떤 분이 나 여태 애청자인 줄 알았던 분이 안녕하세요 방시혁입니다라고.
그래.
<laughs> 아무튼 제가 전화를 한 이유가 시옷시옷시옷 합시다. 특히 우주히피의 활동 촉구위원회 위원장으로서 권정열 씨가 굉장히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죠. 국인이 형한테.
그렇죠, 그렇죠.
그거의 첫 단추 우리가 강제로 꿰자. 그래서 주인공은 우주히피야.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시옷시옷시옷이 뭐냐면 예전 이제 정열이와 정열이 친구들이 제작했던 3인의 슈퍼스타 수줍은 반란, 그 슈퍼스타 3명이 나오는 공연이고, 그게 멤버가 조금 바뀌긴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하다 중단된 버전이 한국인 권정열 고영배, 요렇게 3인의 슈퍼스타의 수줍은 반란 공연이었죠.
그렇죠. 예.
그래서 막 되게 작은 공연장에서 정말 소수의 인원을 모셔놓고 굉장히 레어한 공연.
아, 이 방송이 너무 큰데.
그치, 이게 사실은 진짜 막 지하 구석 조그만 데서 하던 공연인데 방송이 좀 너무 메이저지?
그때 우리 한정이 40명 한정이었어요.
그니까 그러면 40명 이상씩 들어올 때마다 계속 강퇴를 쳐낼까?
아, 좋다, 좋다.
<laughs> 야, 국인이 형 읽었다. 재미없는 멘트도 괜찮으면 나는 얻는 거 없어도 언제든 좋아. 영배 부탁인데 뭐라고 답이 왔는데, 죄송한데 쓰레기 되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정열씨?
아니요, 제가 쓰레기가 된 게 아니고요. 그 형이 방송에 읽힐 걸 미리 직감을 하고 지금.
<laughs>
이거 너무 속보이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 뭐 우는데요? 뭐 감동받아서 우는데요?
뭘 울어. 아니, 평소에 그런 말투 쓰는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야, 그러면은 잠깐 끊고 이거 그룹 통화 있잖아, 카톡으로. 내가 그걸로 한번 걸어볼게.
아, 나 너무 지겨운데, 지금. <laughs>
잠깐, <laughs> 한번, 왜냐면 시간 잡아버리게. 어이, 지겹대.
국인이 형!
네.
국인이 형 지금 저 막 시청자들 다 울어요 지금.
왜?
형은 얻는 거 없이도 이렇게 통화해 주신다고 하니까 정열이는 계속 얻는 거 얘기만 하고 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우주히피입니다. <laughs>
<laughs> 네.
근데 하필 공교롭게도 지금 제 옆에 저희 회사 본부장이 있는데,
네. 예, 아, 그래. 아, 일이 복잡해지네. 아, 망했네.
네.
아, 걔가 없어야지 일이 쉬운데.
개런티가
사실은 저는 영배 씨 가끔씩 이렇게 전화통화 했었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전화통화 올까봐 올해 초에 소속사를 나왔습니다.
예. 아씨.
그 문제를 없애기 위해서.
아씨.
그래서 저는 프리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괜찮아요.
아씨. 블랙 개그를, 이 다크 개그를 하시네. 국인이 정열이랑은 지금 얘기를 먼저 했어요. 형이 연락을 늦게 주셔서. 우주히피 활동 활성화에 ㅅㅅㅅ 우리가 첫 단추 끼우고 싶다. 저랑 정열이 준비됐거든요.
우주히피 활동 활성화를 위해서?
네.
그럼 나는 좋은 거네?
아, 형은 무조건 개이득이죠.
그럼 좀 생각해볼게. 이거를. <laughs> 아니, 이게 시간이 맞아야 되니까. 다들 바쁘신 분들이니까.
국인이 형은 지금 게으름의 늪에 빠지신 거예요.
내가 지금 뭐하다 전화 받은 줄 알아?
몰라. 형 뭐하다.
뭐하다 전화 받았는데.
나 지금 유튜브에 올릴 컨텐츠 이게
어!
아, 미쳤다.
각 잡고 있다 나왔다니까 지금.
와!
아, 이거지.
카메라 이게 또 두 명이 맞추면
이거 말 나온 김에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포스터도 공모할게요.
포스터도요?
아, 그럼요. 우리 시청자들 또 잔뜩 화가 났네. <laughs> 포스터 만들라 그랬다고. 그 물음표 칠 시간에 지금부터 포토샵 키세요. <laughs> 그러면은 다음 주, 나 다다음 주 언제가 제일 괜찮으세요?
아, 지금 스케줄 봐야 되는 거야?
지금 바로 잡습니다. 7일 어떠세요? 7일 목요일 날.
전 좋습니다.
어? 나 안 될걸? 잠깐만. 7일은 돼요.
아, 옆에 아, 목소리 들리네요. 목소리가 들립니다 지금. <laughs> 아, 아니면은 그 시청자분들한테 포스터 당장 오늘 밤에 만들라고 하고 5일 화요일 날 진짜 네 말대로 심란한 밤을 동시 송출해서 심란한 밤 하지 말아버릴까?
아, 저 안 돼요. 너 잠깐만. 내가 알기로 국인이 형은 되는데 너 곡 좀 썼나 보다?
아, 우리 또 비공개곡을 공개하는 또 우리만의 규칙이 있었죠? 두 명 곤란하게 하고 시청자분들 곤란하게 할 생각에 설레어서 나 곤란해지는 건 생각을 못했네. <laughs> 내가 너무 들떠가지고 나 곤란한 거를 까맣게 잊었네. 그니까, 네.
그러면 제안 하나 해도 돼?
예.
지금 우리가 서로 새로운 노래들을 몇 곡씩 알고 있잖아. 그거를 배제하고 ㅅㅅ 할 때까지 새로운 곡을 쓰는 건 어때?
아, 이거 왜 이렇게 에너지가 넘쳐 갑자기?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음악을.
아, 평소에 열심히 하시라고요. 평소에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서 지금 우리가 서둘렀더니.
좋아요, 저는.
뭐? <laughs> 야, 뭐라고?
근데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는 이 공연 보시는 분들이 오히려 감동이 적을 수 있으니까 전 좀 반대예요.
그래, 팬분들 시청자분들만 모르면 돼.
그렇죠.
내가 보기에는. 급하면 국인이 형이 스케치 하던 거 내가 기억나는 거 그냥 내 거인 척 부르면 돼.
좋아, 좋아.
나도 영배 거 많이 알아서 영배 거 가사 그냥 대충 붙여서 내가 할 수 있어요.
다음 주 화요일 너무 급해?
나는 그러면은 급하게 빨리 써야겠다. 잠깐 5일은 내가 안 되는데?
아.
아, 뭐야.
아, 왜 난 일이 있으면 안 돼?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은 11일 월요일이랑 12일 화요일 중엔 언제가 더 좋으세요?
어, 좋습니다. 저는 월요일 11일이요.
좋아요, 저도.
그러면 4월 11일 월요일을 우리의 디데이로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 자, 픽스된 일정부터 차근차근 짚고 갈게요. 후원이 문제인데 후원 일단 각 팀 넣자 멋있게. 네, 정중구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후원 문의차 전화드렸어요. 귀사에서 혹시 생각이 좀 있으시면 공연을 하기 전에 연습할 때나 아니면 끝날 때 저희가 밥을 거하게 먹을 생각이거든요.
아, 저희가 그러면은 회사에서 뒤풀이 끝나고 세 분이서 식사까지 방송으로 나간다면 저희 회사 로고가 박힌 티셔츠와 음식 값을 제가 결제하겠습니다.
네. 네. 그 티셔츠는 혹시 괜찮은데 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입고 드셔야 돼요.
<laughs>
무조건. 저희가 커스텀해서 딸기 얼굴에 우주히피, 권정열, 고영배 이렇게 얼굴 저희가 해서 로고 티셔츠 1종 3종.
그걸 입고 밥을 먹는 먹방을 하라고요?
예, 예. 하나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 여러분은 잠 주무시는 거 외에는 모든 게 컨텐츠입니다.
예. <laughs> 선생님, 그러면은 그 티셔츠를 공개하고 뒤에 보이는데 걸어놓고
아, 네네. 아, 그럼 제가 현수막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현수막은 제가 자리가 없으니까 입간판 허용해드릴게요. 입간판. 그거랑 시청자분들한테 보내드릴 만한 3인의 슈퍼스타니까 3개만 티셔츠건 뭐건 보내주시면 그거 저희가 추첨해서 선물로 보내드리는 것까지 할게요. 그렇게 하는 조건으로 포스터에 매직 스트로베리 사운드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네. 네네. 혹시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게 좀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이름 박아주는 것만 혹시 제 개인으로 좀 해서 저도 좀 홍보하고.
네. 아, 뭐죠?
<laughs>
그러면 대신에 저희 3명에게 개인적인 선물 하나씩 해주세요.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드네요, 연예인 방송. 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laughs> 그렇게 일단 정리하시죠.
네.
후원자님 들어가세요.
네.
예. 기빠져. <laughs> 자, 이어서 해피로봇 레코드 책임자에게. 안녕하세요, 동준씨.
예.
매직 스트로베리에서 지금 시청자분들께 드릴 선물 3개를 준비한다고 했거든? 해피로봇도 선물을 3개 준비해주세요.
안 그래도 요새 디자이너 라인업이 조금 괜찮아서 요새는 좀 자신 있긴 한데, 예.
아, 그래? <laughs> 아, 그래요?
이거 스케줄 확인 지금 경환이 형이 화낼지도 몰라요 이거.
<laughs>
근데 이거 조금 피하는 그림 되면 멋이 없잖아요.
당연하지! 시청자 여러분께 드릴 MD 배틀입니다.
중구 씨랑 한번 통화 한번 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조건으로 해피로봇 레코드도 ㅅㅅㅅ 후원사로 확정됐습니다.
네. <laughs> 된 건가요?
<laughs> 예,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이제 배달의 민족이랑 뭐 여기저기 나이키랑 다 전화해볼 차례거든요, 이제.
제가 받고 배민 상품권 3분 드리겠습니다.
와! 자, 그러면 저희 뭐 풍족하게 먹으면서 합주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마워, 동준아.
아닙니다. <laughs> 예.
아, 다시 연락할게. 통화를 이렇게 해도 기가 안 빨리잖아. 이 사람이 이렇게 차이가 있네. 자, 이렇게 되면은 샌박이 여기에 지금 있어주면 완벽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샌드박스 담당자시죠?
네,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상황이 아까 동준이를 통해서 전해 들었던 건 들었지만 현재 후원사 해피로봇 매직 스트로베리 정중구 본부장 신 10cm 우주히피 소란 이렇게 지금 후원사가 쫙 돼 있어요. 그만큼 지금 무게감이 있는 공연입니다.
네네. 엄청나네요.
예, 그럼 뭐 후원이라고 해봤자 뭐 이제 저희가 입간판 같은 거 노출을 다 해드려요.
네.
후원을 해주시면은. 근데 그냥 뭐 간단한 선물 세 가지.
그렇습니까?
왜냐면 3인의 슈퍼스타 이런 공연이니까 그냥 간단하게 받고 있어요.
왜?
알아서 뭐든지 그냥 챙겨만 좀 주신다면 포스터에 쌤박 후원 멋있게 넣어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음. 아, 저도 짜발이라서.
<laughs> 아, 선생님 짜발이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나영아, 짜발이라고 하면 어떡해.
저는 아직. 아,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laughs> 담당자가. 그냥 부담 갖지 말고 안 되면 되게만 하자.
네. 네. 아, 네, 그럼요. 그런 저는 진짜 월요일 10시 출근하자마자 바로 메신저 띄웁니다.
<laughs> 요거 지금 방송 내용도 캡처해가지고 PPT로 작성해가지고 꼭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해가지고 그 레이저 포인터로 이렇게 찍찍 가리키면서 안 되면 되게만 하자.
네. 네. 그럼요. 안 되면 되게 해야죠. 안 돼도. 제가 어떻게든 만들어 보겠습니다.
쌤박이 후원을 해줘야 나도 또 가오가 살지.
아우, 이미 영배님 자체가 스타인데요, 뭐.
아, 그렇긴 한데, 아, 나는 또 또 그렇게 말해주면 고맙고.
네, 그쵸.
그럼 월요일에 10시 반쯤부터 전화 기다린다.
11시 한국 나이는 좀 네, 제가 바로 연락 띄우겠습니다.
<laughs> 11시부터 천천히 기다릴게, 그러면. 야, 사람들이 먹고 살기 힘들다고 그러는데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네.
전 전혀 모르, 저는 괜찮은데? 완전, 완전 괜찮습니다.
<laughs> 고맙다, 나영아.
네, 항상 제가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 주말 잘 보내고.
<laughs> 네, 주말 잘 보낼게요.
<laughs> 안녕.
네, 들어가세요.
고마워. 자, 이제 됐네요.